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이월 이십일 오전 두 시 정도 되었습니다. 예, 비트코인이 예, 의미 있는 저항선을 돌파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약을 그 정도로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 예, 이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은 예, 처음부터 이런 식으로 역헤드 앤 숄더 패턴으로 인식을 해줄 수 있겠다라고 요, 요때부터 말씀드렸었죠. 그리고 저항을 받고 나서 예, 오른쪽 어깨를 형성을 해주고 나서 돌파를 해줬으면 좋았을 때에 예, 저항을 받으면서 어, 아쉽게도 돌파를 해주지 못하면서 의미 있는 저항선 역할을 계속해서 해주고 있었다라고 어, 설명이 가능하겠죠. 이 부분은 이제 음, 아쉽게도 예, 이런 식으로 돌파를 실패를 했지만 예, 좀 더 작은 이런 식으로 그림을 봤을 때는 저 최저점부터 그림을 봤을 때는 예, 폴링 웨지 패턴으로 어, 인식이 될 수 있는 예, 쐐기형 패턴이죠. 역방향 쐐기 패턴으로 어, 진행이 되면서 그대로 진행이 되면서 상향 돌파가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저항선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삼각, 삼각 수렴이 예, 이루어지고 있었다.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삼각 수렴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라고 요약이 가능하겠고요. 큰 그림에서 예, 이런 식으로 높이만큼의 상승폭을 예, 타겟으로 잡을 수 있다라는 점을 봤을 때는 삼십오 점 칠 퍼센트 정도가 예, 상승 어, 폭이 되겠는데, 어, 요 정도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는데요. 어, 높이를 또다시 예, 이탈 방향, 이탈점에서 예, 재봤을 때는 오천 불에 해당하는 가격대가 또 나오게 됩니다. 계속해서 삼천 불에서 처음 반등이 나왔을 때부터 오천 불을 제가 어, 최종 타겟이다 라고, 타겟으로 잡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 뭐 계속해서 오천 불을 좀 최종 타겟으로 잡을 만한 예, 부분들이 나오고 있죠. 어쨌든 간에 아직까지는 예, 제일 중요한 점은 예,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제일 중요한 점은 이런 부분이죠. 예, 크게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어, 고점과 이런 수렴점, 끝점을 예, 이런 식으로 이었을 때 로그 차트에서 봤을 때 이 부분이 의미 있는 저항선, 에, 크게 봤을 때 가장 의미 있는 저항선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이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시그널이, 어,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중요하게 어, 관찰을 하려고 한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천 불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이런 중요한 저항선을 어, 돌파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어, 봐야겠지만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오천 불까지 만약에 도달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 비트코인의 또 장기적인 그림에서 에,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가 있겠다. 상승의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가 있겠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또 중기적으로, 더 중기적으로 보면 말씀드렸던 부분이, 예, 제가 타겟으로 잡는 부분은, 어, 잡았던 부분은 이런 식으로 넥라인, 예, 저항선을 받고 그리고 나서 사천사백 불 정도를 주로 잡았습니다. 그런데 예, 중기적으로 봤을 때 사천백 불을 또, 어, 중요한 저항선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이 부분은 예, 직전 최저점, 음, 최저점 삼천백오십 불에 도달한 이후에, 어, 최고점으로, 어, 잡아뒀던 반등이 최고점으로 나와줬던 부분이 사천이백 불, 그리고 이 부분이 또다시 저항을 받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사천백 불 전후를 해서, 예, 저항선을, 저항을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음, 그래서 예, 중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어, 고점, 저점을 최저점을 찍고 고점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higher low죠. 에, 적, 어, 저점을 높여주는, 에, 그런 부분을 형성을 해주고 그 다음에 저, 어, 고점을 또다시 돌파를 해서 높여줄 수 있는가에 대한 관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저점을 높여주고, 에, 고점 또한 높여줄 수 있는가 라는 부분에서, 에, 좀 중요한, 어, 부분의 저항이 되겠다. 사천백 불이, 에, 중요한 저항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드린 거고요. 또 harmonic 패턴 관점으로 봐서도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텐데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예, 이런 식으로 봤을 때 팔십팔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격대가 예, 사천백 불 근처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또 예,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예, 가격대죠. harmonic 패턴으로 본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또 패턴이 형성될 수가 있는 가능성이 있는 지점입니다. 이 부분이 패턴이 형성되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이 부분에서 저항을 받으면서 패턴을 어, 또 저항을 크게 받으면서 패턴을 형성을 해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 또 harmonic 패턴 관점에서 봤을 때는 또 크게 저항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사천백 불, 어, 조금 빠른 청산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천백 불을 전후해서 보시는 게 맞겠죠. 큰 관점으로 봤을 때 지금 사천 불 목전까지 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청산을 하는 것도 나쁘지가 않겠죠. 예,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 사천삼백칠십 불 정도로 보고 있는, 어, 이 차 청산, 제가 잡고 있는 이 차 청산 가격대는 어, 때에 따라서 사천삼백칠십 불 정도를 잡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예, 긴, 어, 강력한, 에, 장기적인 부분에서 관점에서 강력한 에, 저항선에 맞닿는 부분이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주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